저 디베이트 시작합니다. 오늘은 우리는 칼 융 심리학의 아주 뭐랄까 매력적인 개념이죠. 그림자에 대해서 좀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융이 말하는 그림자라는 게 우리가 의식적으로 외면하거나 억압한 자신의 모든 어두운 면, 예를 들면 뭐 분노나 질투 혹은 나약함 같은 것들을 말하는 거죠.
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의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이 그림자를 제대로 통합한다는 게 과연 무엇일까? 그게 주로 내면을 들여다보고 성찰하는 과정에서 완성되는 걸까요? 아니면 결국엔 실제 삶에서 구체적인 행동으로 보여줘야만 진짜 의미가 있는 걸까요? 이 논의는 저희가 함께 살펴본 자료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림자 통합의 핵심은 결국 내면 작업에 있다고 봅니다. 외부로 드러나는 행동 이전에 내 안의 그림자를 인식하고 그 목소리와 대화하는 그 성찰의 과정이 반드시 선행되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제 관점은 조금 다릅니다. 그 성찰, 물론 중요하죠. 근데 그것이 실질적인 행동의 변화로 이어져서 이 삶 속에서 증명될 때 비로소 진정한 통합이 이루어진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일단 그림자 작업을 시작하는 첫 단추는요, 언제나 내부를 향하죠. 자료에서도 나오지만 우리는 투사를 통해서, 그러니까 유독 다른 사람의 어떤 모습이 거스릴 때 내 그림자를 처음 만나게 되잖아요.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이기적이지? 라면서 불쾌감을 느낄 때 혹시 저 모습이 내 안에도 있는 건 아닐까? 하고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지는 것. 이건 뭐 전적으로 내면에서 일어나는 관찰의 과정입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서 융이 제안한 능동적 상상기법, 즉 내 안에 시기하는 나, 나약한 나에게 하나의 인격을 주어서 대화를 시도하는 건 통합을 위한 정말 필수적인 단계라고 생각해요. 내 안에서 갈라진 조각들하고 먼저 화해하지 않으면 밖으로 보이는 행동은 그냥 또 다른 가면을 쓰는 것, 흉내내는 것밖에 안 되겠죠.
네, 말씀하신 그 내면 작업의 중요성, 물론 저도 동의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게 전부가 아니라 일종의 준비 단계 혹은 절반의 과정이라고 봅니다. 통합이라는 건 머리로 이해하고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삶의 태도가 바뀌는 것으로 증명되어야 하는 거죠. 자료의 핵심은 사실 안전한 곳에서 그림자를 행동으로 옮겨보기, 이 단계에 있다고 생각해요. 예를 들어서 늘 남의 부탁을 거절 못하던 사람이 미안하지만 오늘은 좀 어렵겠어요 라고 말하는 그 작은 연습. 이게 바로 통합의 진짜 증거 아닐까요? 내면에서만 맴돌던 부당함에 대한 분노라는 에너지를 파괴적인 방식이 아니라 내 경계를 지키는 이런 건설적인 행동으로 바꿔낸 거니까요. 마찬가지로 경쟁심을 불결하게 여기던 사람이 그 에너지를 자기 개발의 동력으로 쓰는 것처럼 행동이 바뀌지 않는 깨달음은 그냥 공허한 말장난으로 남을 위험이 크다고 봅니다.
그런데 그 행동의 변화를 너무 서두르면 중요한 거 놓칠 수가 있어요. 다른 사람에게서 내 그림자를 발견하는 그 인식의 순간이 사실은 가장 중요합니다. 그게 억압했던 나 자신과 처음으로 얼굴을 마주하는 순간이거든요. 내가 왜 저 사람의 저런 면을 병적으로 싫어할까? 이 질문을 파고들어서 아, 나에게도 저런 면이 있고 그게 드러나면 내가 사람들에게 버림받을까 봐 두려워서 그랬구나 하고 깨닫는 과정. 이게 선행되어야 해요. 이건 단순히 아, 나도 그래 하고 아는 수준이 아니라 내 그림자가 어떤 상처와 두려움 속에서 생겨났는지 깊이 이해하는 과정입니다. 이런 깊은 이해와 공감이 생기면 행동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결과물이지 행동 자체가 목적이 될 수는 없다는 거죠.
그 깊은 이해가 중요하다는 점은 알겠습니다. 하지만 거기서 멈추면요. 그게 그냥, 아, 나는 이런 상처 때문에 이런 그림자가 있구나 하고 자기 연민에 빠지거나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하는 방어 기제로 쓰일 위험은 없을까요? 나에게도 이기적인 면이 있다는 걸 아는 것과 그 이기심의 에너지를 이용해서 부당한 요구를 실제로 거절하는 행동을 하는 건 이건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라고 생각해요. 자료에서 그림자를 에너지 탱크에 비유한 게 아주 핵심적이라고 보는데요. 탱크에 엄청난 에너지가 있다는 사실을 확인만 하고 쓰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에너지는 사용될 때 비로소 가치가 있는 것 아닐까요?
그 에너지 탱크라는 비유가 매우 흥미롭지만 저는 그 에너지를 사용하기 전에 그 에너지의 성질을 제대로 이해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게 어떤 종류의 에너지인지도 모르고 무작정 사용했다가는 폭발해버릴 수도 있으니까요. 바로 그 지점에서 능동적 상상 같은 내면의 대화가 중요해지는 겁니다. 자료의 예시처럼 내 안의 질투를 그냥 나쁜 놈으로 치부하고 억누르는 게 아니라 관심받고 싶은데 버려질까봐 두려워하는 어린아이로 보고 말을 걸어주는 거죠. 네가 정말 원하는 게 뭐니? 무엇이 널 그렇게 불안하게 하니? 이런 대화 과정 자체가 치유예요. 이 과정을 통해 그림자는 더 이상 통제 불가능한 괴물이 아니라 내 연약한 일부로서 존중받고 받아들여지게 됩니다. 이런 내적인 수용과 화해의 경험 없이 억지로 하는 행동은 결국 또 다른 억압을 낳을 뿐이죠. 착한 사람처럼 보여야 해 라는 강박이 거절할 줄 아는 사람처럼 보여야 해 라는 또 다른 강박으로 바뀌는 것뿐일 수 있다는 겁니다.
<laughs> 그 내면의 대화가 자칫하면 현실 문제로부터 도망치는 아주 정교한 방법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말씀하신 것처럼 머릿속으로 내 안의 아이와 실컷 화해하고 위로했어요. 그런데 현실에서는 여전히 부당한 상사 앞에서 한마디도 못하고 불편한 관계를 끊어내지도 못한다면 그 내면의 평화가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저는 그 대화의 진짜 목적이 행동의 변화를 위한 전략 수립에 있다고 봅니다.
늘 강해야만 해 라고 외치는 나와 지쳐서 울고 있는 나가 대화를 나누는 궁극적인 이유가 뭘까요? 결국 둘이 타협해서 실제 삶에서 저 좀 도와주세요 라고 말하는 행동을 하거나 하루쯤은 아무것도 안 하고 쉴 수 있는 행동의 변화를 만들어내기 위한 것 아니겠어요? 내면의 대화가 실제 행동으로 연결되지 않는다면 그건 그냥 자기 위안을 위한 상상놀이에 머무를 수 있다는 거죠. 통합은 삶으로 살아내야 하는 거니까요.
현실 도피가 될 수 있다는 지적은 날카롭네요. 하지만 행동으로의 연결을 너무 강조하다 보면 내면의 목소리가 충분히 들리기도 전에 성급하게 결론을 내릴 위험도 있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 분노라는 그림자를 단순히 거절하는 행동으로만 연결하면 그 분노 안에 담긴 인정받고 싶었던 좌절된 욕구나 나를 지키고 싶었던 힘 같은 더 깊은 메시지를 놓칠 수 있다는 거죠. 통합된 사람의 모습을 한번 생각해 보죠. 자료의 마지막 단계에서 묘사된 것처럼 누군가에게 비난을 들었을 때 곧바로 방어하거나 공격하는 게 아니라 일단 멈춰서서 이 비난 중에 내 그림자와 연결되는 부분이 혹시 있을까 하고 자기 내면을 먼저 점검하는 태도. 이것이야말로 내적 성찰이 통합의 핵심이라는 걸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외부 자극에 자동으로 반응하는 대신 내면의 중심을 잡고 의식적으로 상황을 바라보는 상태. 이게 통합의 완성된 모습에 가깝지 않을까요? 행동은 그 점검이 끝난 뒤의 문제죠.
바로 그 지점이에요. 그 말씀이 오히려 행동의 중요성을 역설하고 있다고 봅니다. 그 내면 점검의 결과가 결국 무엇으로 이어지죠? 자료를 다시 보면 내 그림자와 연결되는 부분이 있다면 필요한 만큼 행동을 수정하고 그렇지 않다면 선을 지키며 지나간다고 되어 있잖아요. 두 경우 모두 예외 없이 행동이 따라와요. 내 잘못을 인정하고 사과하거나 고치는 수정의 행동, 혹은 부당한 비난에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라고 경계를 긋는 자기보호의 행동. 결국 내면의 점검이라는 건 더 성숙하고 의식적인 행동을 선택하기 위한 준비 과정인 셈이죠. 그 선택과 행동이 없다면 내면의 평온은 자기 기만에 빠질 위험이 너무 커요. 나는 내면적으로 통합됐으니 괜찮아 라고 생각하면서 실제 삶에서는 여전히 부당한 대우를 속으로 삭이고 있거나 반대로 자기 그림자를 남에게 무책임하게 투사하고 있을 수도 있거든요. 통합의 최종적인 증명서는 언제나 행동으로 발급되어야 한다고 봅니다.
오늘 이렇게 쭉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역시나 그림자 통합이라는 게 결국 자기 자신과의 깊은 대화에서 시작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더 분명해지네요. 다른 사람을 통해 나를 발견하고 내 안에서 갈라져 싸우던 목소리들을 하나씩 불러내서 인격체로 존중하며 대화하는 내면의 여정. 이것이야말로 모든 외부적 변화를 가능하게 하는 단단한 뿌리라고 생각합니다.
이 성찰적 기반이 없다면 설령 겉으로 보이는 행동이 바뀐다 해도 그건 오래가지 못하거나 왜 그렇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이해가 없기 때문에 또 다른 문제에 부딪힐 수밖에 없을 겁니다.
네, 저도 이제 내면의 성찰이 얼마나 중요한 출발점인지에 대해서는 뭐 깊이 공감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통합의 진정한 가치는 결국 그 성찰이 우리 삶을 어떻게 바꾸는가에 달려 있다고 여전히 생각합니다. 억압했던 에너지를 인식하는 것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그 에너지를 내 경계를 지키고 나를 성장시키고 더 나은 관계를 맺는 방향으로 사용하는 구체적인 행동의 변화, 이 연결고리가 없다면 통합은 반쪽짜리 과제로 남게 되겠죠. 우리는 결국 생각 속에서만 사는 게 아니라 현실 속에서 다른 사람들과 부딪히며 살아가야 하니까요.
그렇군요. 결국 융의 그림자 작업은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는 성찰의 용기와 그 깨달음을 서툴더라도 삶 속에서 실천해보려는 행동의 용기, 이 두 가지 모두를 요구하는 아주 복합적인 과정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어느 한쪽이 정답이라기보다는 이 내면의 성찰과 외부의 행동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어떻게 개인을 더 온전한 모습으로 이끌어가는지 그 역동적인 과정을 지켜보는 것이 핵심이겠네요. 자료에는 오늘 우리가 나눈 이야기 외에도 더 탐구해볼 흥미로운 지점들이 많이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